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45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아멘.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3절, 자, 22절까지 한 절씩 저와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임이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예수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자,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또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19장 안에 있는 이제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어떤 한 스토리이고 이야기이기도 한데 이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 19장 1절에서부터 나오는 이 세 가지 경우는 이 하나님의 나라, 즉 왕국에 참여하기 위한 구체적인 우리 생활의 요구 조건들이다라고 그러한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혀 연관성이 없는, 즉 정욕을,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정욕을 처리하는 문제, 그리고 어린아이를 축복하는 것, 그 다음에 이 재물을, 부를 사랑하는 문제가 전혀 이렇게 상관없는 세 가지 이야기 같지만은 결국 이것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천국, 아주 쉽게 얘기하면 내가 천국에 나는 이 세상이 다 한 뒤에 나는 천국 백성이 될 거야. 천국 백성이 될 거야 라고 할 때 그 천국 백성이 되는 길은 그냥 저절로 주어지는 것인가 라고 할 때 주님은 그것에 대한 답을 이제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 이 왕국 복음 안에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꼭 그런 게 아니다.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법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그런 생활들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관련이 있고 또 깊은 관계가 있다. 그런 주님의 말씀하심이죠. 그래서 그런 길을 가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건데, 오늘 이제 두 번째, 어제는 이제 정욕을 처리하는 문제라고 하면 오늘은 이제 어린아이를 이제 축복하시는 문제입니다. 제자들이 어린아이를 주님께 데리고 오는 자들을 꾸짖자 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그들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중간에 끼인 얘기, 사실은 이 뒤에 이 어떤 부자 청년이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영생을 굉장히 큰 아주 대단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또 3절에서도 아주 그 당시에 중요한 이혼에 관한 문제라든지 굉장히 주제가 굵직한 것 사이에 이 어린아이들이 막 사람들이 데리고 오니까 제자들이 말렸겠죠. 여기 애들이 오는 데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한 제자들을 꾸짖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좀 사소한 이야기 같지만, 그러나 이 세 가지는 대단히 동등선에 있는 그 아주 중요한 연장선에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님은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 정욕의 문제와 더불어 깊은 우리 인간의 육신의 마음의 문제를 다루고 계신데, 그것은 교만의 문제입니다.
어린아이를 통해서 교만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 사람의 육신의 생명 가운데 이 하나님과 대적하기에도 넉넉한 그런 교만의 문제를 다루시는 거죠. 주님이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은 그 당시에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우리 성경을 공통적인 게 있잖아요. 카운트를 하지 않는 거예요. 숫자를 안 세요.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고대 중동 이 팔레스틴 땅에 꼭 그 이스라엘 그 히브리 사람들의 전통만이 아니라 그 중동에 있는 어떤 좀 굉장히 근본적인 그런 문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5,000명을 먹일 때 여자와 어린아이를 제외하고 5,000명이더라. 뭐 이러한 대표적인 숫자를 보면 이 어린아이가 지금은 뭐 우리 어린아이들이 뭐 어떻게 보면 상전이죠. 근데 당시에 이제 어린아이들이 이 어떤 사회적 위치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제자들이 꾸짖는 것은 제자들이 그 심보가 못돼서 꾸짖는 게 아니에요. 막 제 어린아이들이 오는 걸 말린 거는. 그때 주님이 이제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시고 구체적으로 정말 우리가 왕국 백성이라고 하면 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라고 할 때 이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순수함, 깨끗함, 천진난만함 이런 거를 말씀하는 거는 아닐 거예요. 여기에서 이 어린아이는 작은 자입니다. 작은 자. 결국 이 작은 자들을 거절하지 말아야 된다. 반대로 너희 자신이 이 작은 자가 되어야 한다. 교만이 너희 속에 도사리고 있지 않느냐? 너희는 너희의 교만을 정죄하고 거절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마태복음의 저자는 즉 교만에 대한 처리를 정욕의 문제 그리고 우리 뒤이어서 볼 금전의 문제 사이에 이 교만의 문제를 두는 거예요. 이 배열은 여러분 의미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육적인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다 교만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정욕과 돈을 사랑하는 것 가운데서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우리가 이 세 가지 정욕과 교만과 재물에 관한 이 부분에서 이 교만을 가운데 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교만은 항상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교만은 교묘하게 숨겨져 있습니다. 스스로 교만하다라고 얘기한 사람을 저는 여태까지 단 한 명도 만나지 못했어요.
내가 교만하오, 뭐 이런 교만은 다 숨기고 싶은 그런 우리 인간의 본능적인 그러한 마음이죠. 사회적인 판단이 그러니까 항상 교만은 마음속 깊은 곳에 스스로 숨겨요. 어디에서 드러나요? 무엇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냐면 주님이 보시기에는 바로 정욕과 그리고 재물을 가장 일생에 있어서 먼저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교만을 찾아볼 수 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연결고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교만을 거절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하나님의 왕국 백성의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16절서부터 재물을 사랑하는 문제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어떤 사람이 라고 할 때 이 어떤 사람은 이제 성경에서 그러한 부연 설명이 있죠. 그 청년이 어떻게 재물이 많게 되었는지는 성경은 설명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 청년이 돈이 많게 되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여튼 어떠한 특별한 사연이 이제 스토리가 이 이야기 가운데 있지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청년이 대단히 중요한 문제를 건드려요. 어떻게 해야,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즉 왕국 백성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을 하죠. 이때 주님이 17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어찌 선한 일을 내게 묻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다. 즉, 이 이야기에 사실 이 이야기도 굉장히 우리가 많은 신앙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서로 나누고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겁니다. 핵심적인 것은 청년은 일을 물었고, 그렇죠? 주님의 대답은 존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은 내가 어떤 행동과 어떤 액션과 내가 어떠한 이 결과들이 내가 무엇을 해야만 하는 것에 관한 그 마음속에 질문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뭐라고 말씀하신? 왜 내게 무엇이 선하다라고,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게 과연 뭐냐? 여러분, 선한 일이 뭡니까? 사실 이 질문은, 이 재물이 많은 청년의 질문은 우리의 질문이기도 해요. 어떤 일이 여러분 선한 일이세요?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죠. 너는 왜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하신 이 모든 선의 기준이 되시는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다 라고 하는, 그래서 너가 그 정말로 선한 일을 묻고자 한다라면 그 선함의 근원이 되시는 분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청년에게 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청년의 질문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에 영생을 질문을 했지만은 이 질문이 영생을 비춰주는 질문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통해서는 영생에 들어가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리는, 이 말씀은 우리 또 기독교 안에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성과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그리스도인들, 왕국 백성이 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이 아니라 그 분, 한 분이신 선함의 근원이 되신 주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해 주시는 거죠. 그 청년에게, 그러나 이제 잘 모르는 청년에게 주님은 아주 부드럽게 이 젖과 같은 그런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어리니까 아직 그거밖에는 먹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 너가 생명에 들어가려고 하면 선하신 분이 말씀하신 계명들을 이제 쭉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 계명은 어디에, 이 계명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이고 유대인이라고 하면은 갓난아기 때부터 다 알고 있는 계명이잖아요. 이게 무슨 계명입니까? 이거 십계명에 나와 있는 거예요. 모세의 계명 안에 쭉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하신 분이 말씀하신 거예요. 청년은 어떻게 보면 어떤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 왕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대단히 뭔가 특별한, 뭔가 내가 알고 있었던 여기에 나와 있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건 뭐 갓난아기 때부터 내가 다 들었던 건데, 이거 말고 좀 왕국 백성이 되려고 하면, 영생을 하려고 하면 뭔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주님은 다른 것을 말씀하지 않은 거예요. 그분이 하신 말씀을 들어라. 여기에는 이제 다른 것이 없다. 선한 분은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쭉 우리가 이러한 그 익히 알고 있는 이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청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다 그것을 지켰습니다. 당연하죠. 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하면 이 부분을 지키지 않으면 사실 유대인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이것은 아주 모세의 율법의 뼈대니까, 그리고 그 이외에 600개가 넘는 그러한 여러 가지 계명과 율례들을 지켰는데 여기에서 말씀한 거는 기초 중에 기초요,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당연히 제자 이 청년이 얘기하죠. 내가 이거 모든 것을 그동안 삶을 통해서 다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더 필요한 겁니까? 무엇이 더 있어야 됩니까? 라고 할 때 주님이 말씀하시죠. 정말로 너가 온전하고자 하면 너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라고. 근데 여기에서 저는 재미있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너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그냥 싹 팔아버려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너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좀 팔아서, 다 팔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고 너는 빈털터리가 되어, 이게 아니라 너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라고 할 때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할 때 이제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주님이 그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 이 비유를 성도님들 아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이 청년에게 왜 근심이 되었을까? 하늘에 보화가 있으리라. 영생을 물은 청년이 분명히 그 영생에 대한 답을 주셨는데 왜 그렇게 근심하며 돌아갔을까? 성경은 그 표면적인 이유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재물이 많음으로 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재물을 너무 사랑함으로. 이거예요. 재물을 어떻게 보면 이 청년은 영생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왕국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근원적으로 왕국에 대한 사랑보다는 뭐에 대한 사랑이 더 앞서 있는 겁니까? 순서가, 사랑의 순서가 재물이에요. 그러니까 왕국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셨지만 이 순서가 바뀌지 않으니 이 하나님의 왕국이 이 청년의 마음에 들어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결국 재물을 사랑하는 문제를 처리하지 않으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문제를 처리하지 않으면 결국 영생을 이야기를 해도, 영생을 내놓아도, 하늘의 보화를 이야기해도 그것을 사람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건 구원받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우리는 보통 <coughs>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냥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곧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주님은 여기에서 분명한 구별을 하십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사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래서 구속의 역사가 일어나죠. 천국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우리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역사가 있어야 되지만 그 구속의 역사가 있잖아요. 그러나 왕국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이 땅에서 우리가 그것을 살고 실행하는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 마태복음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출생의 문제예요. 그렇게 나는 거예요, 우리를. 여러분 태어나실 때 여러분의 의지로 태어나셨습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구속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러나 이 또 다른 것은 하나는 뭐냐면 천국 왕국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생활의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출생을 했으면 그 출생의 신분에 맞게 앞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뭘 의미하냐면 구원을 이룬다라고 하는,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구원은 믿음을 요구하지만 여러분 왕국은요 뛰어난 생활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게 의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너희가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더 뛰어난 생활을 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것은 이제 그러면 구속받았는데 천국에 못 들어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이제 이 질문은 좀 다른 질문이에요. 그래서 깊은 좀 설명이 필요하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우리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우리가 재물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 사랑의 순서가 부디 바뀌지 않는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 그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하늘의 보화가 우리에게 있고 그 보화를 통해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의 형편들이 또 흘러가는 생활을 flowing을 할 수 있는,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재정들이 되셔서 또 많은 이 땅에 가난한 이들을 구제하고 또 먹이고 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의 축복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 기도의 단을 쌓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왕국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러한 길을 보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되게 하셨사와 이제는 더 깊은 왕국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를 주시고 분별을 주시고 또한 육신을 처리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의 결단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구원받은 가정이 되게 하시고 또 많은 물질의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도 넉넉한 그런 복의 가정들 또한 저희들의 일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 제가 이 마태복음을 하면서 좀 메시지가 한 5분 정도 길어진 것 같아요. 이 새벽 예배. 제가 좀 다음부터는 좀 한 5분 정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